<laughs> 이태섭 목사님 있잖아요. 이태섭 목사님, 우리 스승 목사님, 이태섬, 미개척교회 하는데 내가 거기 교육전사로 갔는데, 날 보고 그래. 돈도 안 주고 이런 쟤네 중고등부 데리고 열두 개인가 거기에 수련회 갔다 오래 돈도 안 주고. 그래가지고 내가 하, 중고등부 7 3명 데리고. So 3박4일 동안 데리고 갔나고 저녁에 공사판에 가서 등짐을 치고 <목소리도> 그 수련 회비 내가 만들라고 <laughs> 이태섭 목사는 그 지금도 모를 거야 오늘 설교 들으면 이제 아실 거예요. 왜냐 그때 개척교회니까 돈도 안 줘. 나도 무조건 <목소리도> <안 줘>. <목소리도> 갔다 오래야 그냥 갔다, 그냥 갔다 오라 그래. 그럼 부모님들한테 또 오천 원씩 달라 그러니까 또돈안줘안 줘, 안 줘, 안 <목소리도> 안 줘. 그래야지 그돈 벌려고 등짐만에 등을 다 가지고. 3층, 4층 들짐 아, 지고 모래 지고 그래서 거기서 돈 벌어가지고 애들 데리고 이제 초성리역에 내려가지고 성북역에서 열차 타고 성북역에서 열차 타고 초성리 가서 열두개국에 가서 그냥 텐트 메고 그냥 석유건로 메고 말이야. 여자애들은 다뭐 오이... 오이, 호박다 들고 we'll 꼭 추레굽하는 것 같아요, 추레굽하는 것. 추레하는것추레 이제 캠프를 다 쳐놓고 이제 전날 We're 저녁은 저녁서 잠을 자고 근데 얘들이 요 아또 전성기 때려가지고 이게 하루 지나니까 먹을 게다 떨어졌어 쌀도 떨어지고 호박도 떨어지고 오이도 떨어지고 감자도 떨어지고 다 떨어지면서 하루 만에 다 떨어졌어 그러니까 그래 야 가자 가자 철수해서 가자 예, 다 떨어졌다고 아니네 자기들 금식하면서 계속 한대 금식하면서 물놀이 계속 한다는 거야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게 아니고 계곡에서 노는 걸 금식하면서 한대 그래가지고 내 애들을 저녁에 잠을 다 재워놓고 나 혼자 이제 텐트 문 앞에서 철학이도를 시작했어. 조지 뷸러의 하나님 어디에 계시나요? 지금 이 73명의 중부 동부 애들이 먹을 것이 떨어졌나요? 아버지 하나님 내일 아침 먹을 양식이 떨어졌어. 요 주여 출시 없어서. 내 철학이를 내려주시고 만나를 내려주시고. 기도를 하는데 밤새도록 텐트 문 앞에서 기도하는데 아침에 5시, 6시에 세상에 저 위에 도로에서 자동차 바퀴가 굴러서 우리의 지사장 밥하는 그 밥통을 거기를 막확 문지르고 지나가 버렸어요 그래서 숙소를 안도치 다행이지 그래서 내가 올라갔더니 이게 군대에서 일종 식량을 나르는 차가 바퀴가 한개 빠져가지고 문질러버리네 그거를. 그래서 내가 그때 군대에서 제대한지 그때 1년도 안 됐을 때 근데 군기가 살아가지고야너 이게 내려와 이 자식아. 운전병 내려와. 너왜 이랬습니까? 아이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내려가 봐. 치사장을 문질렀어. 피해 보상해. 피해 보상해 그랬더니, 아 우리는 돈이 없습니다. 병장, 병장, 운전병이 병장인데 식량을 나르는 군인 차야. 그런데요, 우리는 돈이 없으니까 요 지금 여기 실려 있는 것이요 쌀밖에 없으니까 쌀은 원하는 대로 다 내려가 주세요. 조지 뮬러의 하나님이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나는 내 기도를 확신해요, 확신해요. So 괜히 하나님이 잘 가는 바길을빼 가지고, 툴도 개에서 하나님이 기도를 응답시켜그 그래, 잠자는 애들한테 얘들아 다 일어나라, 얘자들 so 다일나이 차한테 올라가서 한 번씩 담요 그가지고 73포를 메어요 메어가지고 갖다 쌓아놓고 이제 양식이 너무 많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아침에 이제 해가 떠서 야이 중에 절반은 따더며 <laughs> 그래서 민간인한테 팔러 갔어요 팔러 가가지고 돈을 만들어서 and 거기서 호박 사고 또, 또 오이 사고 and 감자 and 사고 cucumber, 된장 and 사고 and 해가지고 일주일 동안 잘 먹고 잘 살다가 왔다 이거 나는 이런 간증을 할려면 일주일 내내 해야 된다. 나는 신학 공부를 이으로한게 아니래. 조지 뮬러의 하나님. 여러분도 I'm 그렇게 돼요. 자유 마을 할래 안 할래? 해보니까 자유 마을 안에서 기적이 일어나요. in this such village there will be miracles 내가 농담만 하면 때들어 봐. It's just one joke. 자유 말 하면요 돈도 벌어요. If you to child village you can even earn money. 고기 뿌자 같은 사장님이요. 보험을 들으면요 여러분 생활비 다 대줘요. 모르 He gets registered in such i d village. 이게 펀올 오브 참나 정말 별걸 다 이렇게 줘요. You do you not know about this. 보금 안에는 모든 게다 있어. 모든 게 예수님도 힌트를 줬어. 동반세 낼때못 들어가게 하니까 예수님이 바다에 가서 낚시를 했어. 처음 잡히는 고기에 입을면 거기에 너와 나를 위한 거기에 금 돈이 있다고. Me, 뭐냐? 고기만 잡으면 그 and 안에 돈도 다 있어. 복음을 위해 사는 사람은 절대로 안 굶어죽어요 자유마을 할려안 여러분 제일 약한 게 자녀들이지 후손들 그 잘되기 원해요? You 자녀들 잘되기 원해요? 학교 꼴등해도 최후에는 잘되기 원해요? 자유마을 해보려니까 자유 역사가 일어나 음멘 아, 그래서 이제 올해는 승부를 첫째 자유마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one. 뭐냐? 아무튼 우선들은 가정 교회, 무슨 교회? 가정 교회에 선물을 내십시오. 아무튼 우선 가정 교회, 무슨 교회? 가정 교회에 선물을 내십시오. 쉬운의 대로가 열릴 것이다. So 두손 높이 드시고 주님 높이 드시고 주님 우리는 세루살렘 열차를 탔습니다. 절대로 안 내립니다. 자유 마을을 잡습니다. 또 주님 가정교회를 붙잡았습니다. 이 추축을 붙잡고 1년 내내 밀어져낄 것입니다. 주님 내 편이 되어주시옵소서.